줄래 줄래 What's up, go 줄래 아 줄래 아 줄래 줄래 What's up, go 줄래 아 줄래 아 줄래 아 줄래 줄래 줄래.
아빠,
아빠, 아빠의 지금 아빠라 그러면 어떡해?
엄마. 뭐가 맨 처음에?
지금
에이. 체리 옷 입고 너무 예쁘다, 체리 공주님. 아, 또 속 불편한 거 아니야? 트름 남은 게 있는 거 아니야? 트름을 언제까지 할 거냐요? 아빠는 트름을 잘 시켜. 아이, 졸려. 입에 침도 있고. <laughs> 무슨 생각해? 무슨 소릴까? <laughs> 고개가 자꾸 내려가 트름하는데. <laughs> 아빠 고개 좀 아니, 잡아주세요.
어디까지 내려갈 거예요? <laughs> 혼자 내려가요.
머리 감는 진리. 우리 진리는 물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밥을 조금 먹이고 감으면은 그래도 잘 참아요. 귀여워, 손 꼭 쥐고 있어.
긴장했어.
아빠가 억지로 잠을 깨웠다.
밥을 안 먹고 4시간 반을 자고 있다고 한다. 어쩔 수 없이 깨웠다. 배가 홀쭉해졌는데 몰랐다. 오징어를 낳았다.
목욕하고 푹 재워줄게. 알겠지? 일어나서 밥 먹자.
왜 밥을 찔끔찔끔밖에 안 먹어요, 공주님? 저녁 시간에 항상 이러더라. 칭얼거리고 안아줘도 칭얼거리고 그냥 대충 눕혀둔다. 완전히 눕혀두면 속이 안 좋기 때문에. <laughs> 진리가 병원에 갑니다요. 갑자기 가을바람이 차가워져서 이렇게 담요를 두르고 가요. 아기띠를 안 하려고 해서 그냥 안고 갑니다. <laughs>
아직도 훈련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집에서도 좀 해야 될 것 같아. 진리가 배고파서 <laughs> 아빠를 먹는 영상입니다. 엄마 줄게. 기다려. <laughs> 진리야.
한 달 축하해.
무슨 생각해? 어딜 봐요? 진정할 때까지 누워있어. 지금 네가 원하는 게 뭐야? 밥 먹을 때 발가락을 꼼지락거린다. 너무 귀엽다. 똥 싸는 표정. 엄청 힘주고 있다. 먹다가 똥을 싼다. <laughs> 멈췄다. 다 싼 건가? <laughs> 왜 이렇게 멈춰 있어? <laughs> 응아를 다 싸고 웃는다.
항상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오늘은 진리 손을 깨끗이 씻겨서 손싸개를 풀었습니다. 지금 이때쯤 손싸개를 풀어서 손을 입에 넣고 손을 만지면서 감각을 자극시켜주는 게 좋다 그래서 손싸개를 풀었습니다. 잘 때만 손싸개를 할 거예요. 아까는 자기가 손으로 머리를 잡고 울었습니다.
현관문 앞에서 외할머니를 기다리고 있는 진리입니다. 할머니 보고 싶어요. 아, 문을 다 열어봐. 문 다 열어서 이게 봐봐. 왜?
뭔데 인형이가 진리? 아니, 진리 춥겠는데?
안 춥다. 더워서 엄청 여드름 났어.
진리 언니 왜 그렇게 예쁜 거야? 진리 왜 그렇게 예쁘겠어? 진리 운동해요.
진리 자전거 타고 응아하자. <laughs> 기분 좋아. 좀 편한갑다, 맞지?
할머니가 진리 때문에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예뻐요. 이거 자자자자 이쪽으로 가면 되지. 찾아가는 서비스다. 자, 얘 쳐다보는 거 이렇게 예쁜 애 봤나? 어? 저.
귀여워. 조금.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이게 바깥 세상을 알려주기 위해 산책을 나왔는데요. 아빠는 이렇게 잠옷을 입고 나왔답니다. 근데 진리는 아빠 품이 좋은지 잠만 자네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이제 팔을 저기 걸쳐주세요. 이쪽 팔. 오, 잘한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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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넘쳐요, 진리가.
오, 좋아, 좋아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짜서.
응.
아, 얘기할 거야? 어머, 얘기하는 거야, 진리가?
아이고.
이모한테 무슨 할 얘기 있어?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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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유, 갑니다.
어떻게 앉아있어?
어머, 자세 봐라, 자세 봐라, 우리 진리.
오, 좋아요. 끝내, 끝내, 끝내죠.
진리야.
가까이 갑니다. 그렇죠.
시그, 시그, 시그. <laughs> 눈썹에 힘 풀어, 진리야.
<laughs> 오, 예, 아빠 생각하고 있죠.
생각해요. 오, 거기 엄마 아빠 있지? 오, 카메라도 보고. 오, 이쪽으로 볼 거야?
<laughs> 아, 고개 돌려버렸네.
이쪽, 이쪽, 이쪽.
<laughs> 슈.